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민주화운동기념관이 조속히 건립되려면 역사적 의미와 상징성은 물론 실현 가능성이 높은 부지부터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이를 위해선 무엇보다 인천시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지적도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지난해 말 고배를 마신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유치에 다시 도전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지역화폐 인천e음의 QR 간편결제 키트 제작 및 공유경제몰 구축사업 비위 의혹과 관련해 운영사인 주식회사 코나아이와 관계공무원 A씨 간 배임 및 업무방해 행위 가능성에 대해 지난달 28일 인천경찰청에 수사 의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총수 지분율이 높은 계열회사에 의약품 보관료와 상표권 사용료를 받지 않고 부당이익을 몰아준 셀트리온이 과징금을 부과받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재외동포청이 주최하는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는 전 세계 재외동포 경제인과 국내 기업인 등 약 3,500여 명이 참석하는 대규모 행사인데 지난 10월 폐막한 제22차 한상대회 결과 2만여 건의 수출 상담이 이어졌고 총 5,800만 달러 규모의 수출 계약이 체결되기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내년부터 내후년인 2026년까지 내년 세계 한인무역협회가 주최하는 제29차 세계 한인경제인대회에 이어 2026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까지 유치해 인천 중소기업과 재외동포, 해외 기업과의 비즈니스 활성화를 이끌겠다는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윤현모 시 글로벌 비즈니스 협력단장은 인천은 재외동포청 유치로 전 세계 700만 재외동포를 연결하는 글로벌 거점 도시로 도약할 계기를 마련했다며 재외동포 인천교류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추진해 인천이 글로벌 톱10 시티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기업 집단 셀트리온 소속 계열사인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4억 3,500만 원을 부과한다고 3일 밝혔으며 셀트리온은 2009년부터 2019년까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의약품 보관 용역을 무상 제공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공정위 조사 결과를 보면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기 시작한 2008년 계열사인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판매권 부여 기본 계약을 맺었으며 셀트리온 제품의 독점 판매권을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주면서 개발 과정에서 위험과 비용을 일부 부담하도록 하는 계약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계약에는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보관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비용을 지급하도록 규정됐지만 셀트리온은 2009년 12월 보관료를 받지 않기로 합의하고 2012년에는 계약서에서 관련 규정까지 삭제했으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2009년부터 2013년까지 영업이익 적자가 누적되며 재무구조가 악화된 상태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